안녕하세요, 로렌원장 이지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면마비 후유증 중에 입꼬리 떨어졌을 때 입꼬리 성형을 언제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안면신경이 손상되면 우리 안면마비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이 안면신경이 손상되고 나서 어떤 시기가 됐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치료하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안면마비가 오고 1년이 지나고 나면 후유증이 고착화되는 시기가 나타나는데, 보통 이때는 여러 가지 다른 치료 방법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이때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이냐면 얼굴에 비대칭이 나타나게 되죠. 그 다음에 눈썹이 떨어지고 눈꺼풀 자체가 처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꼬리가 떨어져 있고, 또 다른 어떤 경우에서는 연합운동이라는 것이 발생할 수 있는데, 연합운동에서는 어떤 표정을 지을 때 내 마음대로 근육이 잘 움직이지 못하니까 어색한 표정들이 나타나게 돼요. 이런 후유증이 나타나게 되면 저희가 보통은 도수치료나 신경근 재활치료, 그 다음에 보툴리눔 톡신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그런 후유증들을 조금 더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입꼬리가 떨어져 있을 때는 이런 치료들 방법으로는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입꼬리 성형을 시작하게 됩니다. 입꼬리 성형은 입꼬리 자체가 움직이는 것, 다시 말해서 미소 지을 때 한쪽 입꼬리만 올라가고 한쪽 입꼬리는 잘 올라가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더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쪽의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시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입꼬리 성형을 하고 나면 안면 근육 자체가 서로 가볍게 가볍게 움직이기 때문에 표정 짓는 데 있어서 좀 더 편해집니다. 다시 말해서 한쪽이 안 올라가니까 일부러 강하게 올리려고 했던 그런 노력들이 없어지다 보니까 입꼬리 성형 후에 얼굴 표정을 좀 더 자연스럽게 질 수 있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미소 자체가 좀 더 좋아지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안면신경마비 후에 후유증이 있을 경우에 저희가 입꼬리 성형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입꼬리 성형은 구순각 결찰법이라고 해서 입꼬리와 입꼬리 올라가는 근육들을 묶어주는 거예요. 이것들은 입 안으로 절개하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는 흉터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녹는 실을 이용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요. 처음에는 입꼬리 올라가는 근육과 입꼬리를 좀 강하게 묶어 놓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실이 녹으면서 입꼬리 올라가는 근육과 입꼬리 사이에 유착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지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입꼬리 올라가는 근육이 움직이면서 입꼬리가 잘 따라가라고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렇게 시술을 하면서 입술에 저희가 히알루론산 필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사용한다는 건 단순하게 입술을 뭐 두껍게 만든다든가 볼륨을 올린다든가 이런 목적이 아니고, 입꼬리 올라가는 입술은 거의 90% 이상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근육 자체의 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특정 부위에 필러를 잘 넣어주면 이 근육이 움직이는 것을 얘네가 많이 조절할 수 있어요. 많이 다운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근육이 너무 강하게 움직이거나 자꾸 근육이 이상하게 움직일 때는 오히려 필러를 이용해서 좀 더 근육을 잘 조절할 수 있는데, 저희가 이게 결국 myomodulation에서 근조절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개념이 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필러를 사용하게 되면 근육 자체의 움직임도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술은 녹는 실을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필러를, 히알루론산 필러는 아시다시피 다 녹아서 없어지는 필러거든요. 그런 필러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1개월 이내에는 실도 다 풀어서 만약에 없앨 수 있어요. 이게 나한테 너무 과하다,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실을 풀어서 없앨 수 있고, 그 다음에 필러는 시술 후에 언제든지 녹이는 주사에 의해서 녹여버릴 수가 있습니다. 구순각 결찰법이라고 하는 이 입꼬리 결찰법은 입 안으로 절개해서 녹는 실을 묶어 놓는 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시술 전에 이쪽 오른쪽 입꼬리인데 입꼬리 올라가는 힘이 약하니까 내가 미소를 강하게 짓고 싶어도 강하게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오른쪽에 구순각 결찰법이라고 하는 방법, 입꼬리 결찰법을 시행해주면 표정 지을 때 조금 더 편해집니다. 입술을 미소 지을 때 내가 근육 움직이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수술하고 나서 1개월째 모습이 아직 좀 붓기가 있지만 입꼬리를 밀어 올려주는 근육에 따라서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표정이 좀 더 나타나게 되고요. 표현 자체가 좀 편해집니다. 내가 표정 지을 때, 말하거나 얘기할 때 이 움직이는 표정이 편해지니까 입술 형태가 좀 좋아지는 것이죠. 이런 입꼬리 성형 수술 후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연합운동이 일시적으로 강해질 수 있으나 보통 4주 이내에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고요. 수술 2주 뒤부터는 도수치료를 다시 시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도수치료를 할 때는 입꼬리 주변부는 조금 조심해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 나머지 부위는 도수치료를 충분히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툴리눔 톡신, 다시 말해서 보톡스 치료는 시술하고 나서 언제든지 맞을 수 있어요. 저희가 입꼬리 결찰법 할 때 입술 주변에는 보톡스를 일부러 좀 놔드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결찰법 한 실이, 묶어놓은 실이 혹시라도 근육이 움직이면서 다른 쪽으로 움직이거나 자리를 잘 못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근육의 힘을 조금 약화시켜 놓는데, 그 이외에 어느 부위든지 보톡스 치료는 얼마든지 시술 후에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 저희는 미소 짓는 연습을 열심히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시술 직후부터 하셔도 되고요. 웃는 연습을 많이 해주면 이 실이 녹으면서 그 다음에 필러가 녹으면서 좀 더 자연스러운 표정이 나타나기 때문에 처음부터 웃는 연습을 많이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나서는 약 한 1개월에서 2개월 뒤에 자리를 잘 잡았는지 아니면 어디 불편한 점이 없는지 체크받으러 내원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면마비 후유증 후에 입꼬리가 떨어졌을 때 저희가 입꼬리 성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럴 어떻게 입꼬리 성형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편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로렌원장 이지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